자, 오늘은 노바삼국 기관수 한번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뽑아볼 기관수는 바로 업염적룡이라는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의 효과를 보게 되면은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노염 효과를 부여합니다. 자, 영 레벨 때 효과를 보면 이 노염 효과는 분노가 사 이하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매턴 첫 행동 후 백 퍼센트 확률로 해당 효과는 소멸된다고 하죠. 자, 제가 기대하는 능력은 요거를 착용한 무장은 매턴 첫 행동을 하기 전에 상대방의 신수로부터 분노가 깎이지 않는 거거든요. 과연 적용이 될지 한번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요 녀석 기관수로 세팅을 해놓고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염적룡 기관수 활성화 시켜주고 누구한테 착용을 해줄 거냐면 바로 신제갈량 녀석한테 착용을 해줄 겁니다. 그런 다음 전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과연 상대방의 신수로 인해서 분노가 깎일 때 깎이지 않을지. 자, 요 녀석 불이 혼자 이렇게 돌고 있는데요. 이게 설마 그 효과인가? 자, 서도노철 상대방이 썼습니다. 썼을 때 다들 분노가 깎이지만 우리 신제갈량은 분노가 사 이하로 떨어지지 않죠. 오히려 찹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처음에 궁극기를 쓰고 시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밑에 있는 제갈량도 궁극기를 쓸 수가 있게 되죠.
높은 지위에 오른 우리 조카를 보호할 것이다.
오, 오, 요거지.
높은 지위에 오른 우리 조카를 보호할 것이다.
자, 어차피 행동을 하면은 효과가 끝나, 뭐야, 몇 번 사용하는 거야?
높은 지위에 오른 우리 조카를 보호할 것이다.
어? 어? <laughs> 잠깐만, 이 효과를, 잠깐만, 효과를 몇 번 사용하는 거지, 이거?
나의 계책은 것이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갈량 궁극기까지 쓸 수가 있고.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우리 장료가 유배 보내줬습니다. 아, 요건 또 곤란한데.
이 검을 검으로 돌아가라.
장료가 유배 안 가게 할 수 있는 또 그런 효과도 찾아봐야겠는데요.
살고자 하면
자, 아무튼 제가 생각한 효과는 바로 적용을 받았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신제갈량은 초반에 무조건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죠. 자, 이제 요 불타고 있는 게 노염 효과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결국 요거를 레벨 max까지 찍게 되면은 전투 시작 시 노염 추가, 요거는 똑같고 분노 사 이하로 떨어지지 않은 매턴 첫 행동 후 이십 퍼센트 확률로 해당 효과 소멸. 잠깐만. 자, 이십 퍼센트 확률로 해당 효과 소멸이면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소멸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즉, 계속해서 분노를 유지할 수도 있다. 여기에다가 노염 보유 시 분노가 사 이하면 턴 종료 시 사까지 회복을 하게 됩니다. 자, 어쨌든 똑같은 얘기죠.
노염만 사라지지 않으면은 해당 턴에 무조건 궁극기를 사용할 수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기관수들한테 좋은 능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는 바로 요 치열총룡 신수의 옵션을 저지하는 거거든요. 자, 이 녀석의 능력은 뭐냐면 턴 시작 전 출정한 적군무장 수가 두 명 이상이면 스킬을 시전하여 최고 공격력을 가진 적군무장 한 명에게 한 턴간 저지 및 해제할 수 없는, 잠깐만, 이거 저지 및 해제할 수가 없는데요? 유배 상태에 추가가 됩니다. 이동 불가, 공격 목표 지정 불가, 자신의 모든 효과 발동 불가. 단 전투 중 동일 유닛에 대한 공격 제어는 일 회만 가능하다. 와, 이거는 저지 및 해제를 할 수가 없다라는 뜻은 즉 장료 하나만의 의지를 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자, 랭커들이 딜러를 최소 세 개 이상을 사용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하나가 유배당해서 전투 불가하더라도 나머지 두 녀석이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일단은 덱들을 앞으로 조금씩 만져 나가야 되는데, 자, 오늘은 요렇게 또 기관수 얻어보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